안녕하세요. 조, 좋은 아침입니다. 제 이름은 레이날도 아기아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 일입니다. 지금은 중앙시간으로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쯤입니다. 이 비디오는 기록을 남기기 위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말을 하지 않은 이유는 이미 어려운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 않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차이가 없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상황은 이미 격화되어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으니 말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의 상황이 격화되기 시작했을 때 제가 연방당국과 초기 접촉을 하고 있던 시기에 넬슨 라라라는 사람이 저에게 제안을 해왔습니다. 그 제안은 제가 카라카스에서 베네수엘라 정부의 기술 시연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제 기술을 사용하여 상황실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넬슨 라라가 전화로 말한 것은 내가 카라카스로 가서 디오스다도 카베요, 니콜라스 마두로, 그리고 디오스다도 카베요의 형제에게 직접 데모를 보여줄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형제는 베네수엘라의 세금 및 항만 당국을 운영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 안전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넬슨 라라의 대답은, 그리고 이것은 그의 문자 그대로의 말입니다. 제가 대통령 경호원에 의해 보호받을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카라카스에서 그들이 나눈 대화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무슨 말이 오갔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넬슨 라라가 저에게 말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그 데모를 하러 갔더라면 아마 지금쯤 헬리코이드의 감방에 갇혀 있을 가능성이 높았을 것입니다. 마치 비즈니스 미팅에 초대되었다가 몇 년 동안 떠날 수 없었던 시트고 임원들처럼 말이죠. 이제 이 비디오를 만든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할 때 만약 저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그것은 디오스다도 카벨로 때문입니다. 이런 주장들이 환상적으로 들릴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내가 넬슨 라라가 정말로 이런 인맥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지 물을 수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는 나를 위해 여러 고위 정치 인사들과의 시연과 소개를 성공적으로 주선했기 때문입니다. 이 비디오 설명에 자세한 목록이 있지만 여기에는 파나마의 전 영부인 비비안 페르난데스 데 토리오스, 뉴욕시장과 가족관계가 있는 전직 뉴욕 고위 경찰관, 유엔의 고위 관리, 도미니카 공화국의 전 대통령 러넬 페르난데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카라카스의 전 시장인 안토니오 레데즈마와의 전화 통화도 넬슨 라라가 주선했습니다. 몇 년 전 넬슨 라라는 디오스다도 카벨로와 그의 동료들이 제재를 피하기 위해 사용하는 오픈 시즈 아이츠에 대해 처음으로 알려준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이 정보는 나중에 앨런 머스크의 지오 인덱스 데이터를 통해 확인되었으며 이와 관련된 선박들이 특정 해상 지점을 통해서만 항해하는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국세청에 보고했으며 그에 대한 문서도 아래에 링크되어 있습니다. 저는 디오다도 카벨로의 초대에 대해 넬손 라라가 말한 것을 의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진실로 무슨 말이 오갔는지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넬손 라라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관계 당국이 보고 계신다면 문제의 대화는 왓츠앱을 통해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 통화 기록이 미국 서버에 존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잠재적인 조사를 돕기 위해 당시 제 전화번호는 팔 육이오 사칠칠 육육 칠이었습니다. 넬손 라라의 번호는 팔 일 오일칠 이이칠 오칠 공육이었고 그의 이메일은 넬손 라라 일센 지메일 닷컴입니다. 이 모든 정보는 아래 설명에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